아줌마라니? 아줌마, 너 요약보고사 국가적 입취를폐전문가돌봄필요해요 식사야 챙겨드리고 병원도 같이 가는 요 마스터 요약보고사. 요약보고사님, 아줌마, <laughs> 아줌마? 요야보호사요야보호사님불법돌도해요해구부 보사님, 고전자적으로 관리하는 요자구요자보부사 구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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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부 필드 드라이버 경향. 이 압도적 선택을 이어갈 유 G 사유 드라이버. 당신은 핑인가, 핑이 아닌가, 핑 G 사. 어서 일어나, 나 학교 가야지. 당 신수 빨리. 빨리 빨리 일어나. 피곤하다. 짜잔, 저희가 준비했어요. 챙겨도서 고마워. 세피까지1등급다 100%. 서울우유. 사람을 위한 더피플라이프 여러분 덕분입니다 앞으로 더 든든한 더피플라이프가 되겠습니다 나라마다 식습관이 달라 필요한 영양소가 서로 삼아띠 아니할세 이런 전차로 그렇습니다 식습관이 다르면 비타민도 달라져야죠. 대한민국 1등 비타민 고리온단이 한국인의 영양에 딱 맞춰 만들었습니다. 고리온단 멀티비타민 어린원 한국인의 영양에 맞춰 기초 건강, 항산화, 에너지, 정상적인 면역 기능까지 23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을 한 알에 한국인 영양에 딱 체내에 쌓이는 지용성 비타민은 낮추고 수용성 비타민은 높이고 한국인에게 특히 부족한 칼슘과 마그네슘은 더하고 지친 현대인의 활력을 위해 비타민B군은 충분히 고려온단이 원료 하나하나 꼼꼼히 선택했습니다. 이제 비타민 고를 땐 고민하지 마세요. 한국인 영양에 딱 맞춤 고려온단 멀티비타민 머리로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뭐? 알뜰폰 인터넷TV 다 합쳐서 24,200원? 아니 이게 다 무제한에 인터넷TV 다 합쳐도 49,500원? 이제 알뜰폰도 스카이라이프도 여러분 KT 스카이라이프 제공량 속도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킨 영웅신. 거리두기를 지킨 여행신. 집에서 건강 챙기는 운동신. 그리고 다 함께 해피엔딩신. 최고의 신은 백신과 함께하는 해피엔딩이 되길 희망합니다. 지금 어미 북극곰의 생명은 위협받고 있습니다. 석유회사들은 북극의 자연에 무관심한 채 이웃만을 조차 이곳에 와 있습니다. 거대한 굴착기, 불안정한 송유관에서 원유는 언제라도 유출될 수 있고 단한번죄 없는 동물들은 죽음을 맞이합니다. 거대한 환경 파괴 기업들은 당신이 북극에 무관심하기를 바랄 것입니다. 더 늦기 전에 문자 주세요. 서두르지 않으면 북극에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지금 16442953으로 문자 북극을 보내셔서 월만 원의 전기 후원에 동참해 주세요. 감사 선물로 북극곰 패치를 보내드립니다. 지금 북극엔 당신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북극곰이 집을 잃지 않도록 문자 주세요. 신입 근로자든 베테랑 근로자든 건설 근로자라면 누구든 건설 현장이라면 어디든 건설 근로자 하나로 전자카드 하나면 퇴직공제금 적립에서부터 경력 관리까지 무엇이든 일터 안에서 일터 밖에서 건설 근로자의 더 든든한 삶을 위한. 전화의 시작 건설 근로자 전자카드 하나로 등 듯. 가까운 우체국이나 하나은행에서 전자카드 꼭 발급받으세요 8살 아영이는 아직도 3년 전 그날을 똑똑히 기억합니다 부슬비 내리던 날 할머니 집 앞에 아영이를 두고 떠났던 엄마 그날 이후 아영이는 매일 밤 악몽에 시달립니다 할머니는 식당 일을 하며 홀로 아영이를 돌봤지만 코로나 이후 일이 끊긴 뒤로 방세가 밀리고 빚은 쌓여만 갑니다. 아영이가 그렇게 받고 싶어하던 2만원짜리 장난감 하나도 사주지 못하는 할머니는 가슴이 미어집니다. 야속하게도 지난 여름 수해까지 심하게 입어 낡고 오래된 집은 비가 줄줄 새고 곰팡이 냄새로 가득합니다. 아이가 영 비가 새지 않는 안전한 환경에서 생기 걱정 없이 건강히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세이더드런이 <목소리> <목소리> <깨어있는> <목소리>